자, 문제 3번도 쉬운 문제가 아니네요. 자, 문제 3번도 연습 좀 많이 해야 되겠습니다. 자, 1번. 원재료 동그라미 치시고 구입, 매입과 관련된 거고요. 전자세금 계산서가 나왔으면 유형은 알았다, 그치요? 유형이 뭐예요?
51번.
50일 과세. 제일 먼저 이게 되면 우리는 요걸 가지고 풀어나가면 되는 거예요. 매입매출전표 클릭. 유형이 틀리면 틀린 거니까 일단 유형만 확인하고 넘어갑니다. 9월 일단 2일날 가고요. 자, 50일 과세 원재료 여러분 같이 하고 있나요? 자, 수량은 500개, 단가는 5만원. 그러면 여러분 2,500만원에 250만원. 거래처는 어디입니까? 제주. 그리고 전자 1번 맞나요? 혼합으로 하시고, 자, 돈 줘야 되는데, 자, 원재료는 맞고요. 그 다음에 대변에 돈 지급하는 방법. 1,000만원은 제품을 판매하고 보관 중인 마포의 약속어물 배서양도. 여러분 요거 밑줄 짝. 받아 보관 제품을 판매하고 받아 보관 중인 어음으로 지급했대요. 여기 무슨 어음이야?
받으러.
그렇지. 받을어음을 준 거예요. 받을어음 대변에 갑니다. 받을어음이 무슨 변에 간다고? 대변에 받을어음. 받을어음 거래처 변경. 거래처 이거 받을어음 조심해야 돼. 거래처가 어디라 그랬어요?
마포.
마포. 마포로 바꿔줘야 돼. 마포. 얼마짜리?
1,000만 원.
여기다 1,000만 원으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나머지는 외상으로 하였다. 외상으로 매입했다. 다 같이 무슨 매입금?
배상비.
대변에 외상 매입금 1750만원. 여기서 주의할 점은 받을어음의 거래처 변경하는 거, 요거 신경 써야 합니다. 다음 두 번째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다음 공장에서 사용하던 기계장치를 매각. 여러분이 제일 좋아하는 거 나왔다. 그치요? 자산 매각하는 거. 오케이. 제일 좋아하는 거잖아. 자, 10일 과세 곧바로 들어갈까요? 자, 9월 4일로 갑니다. 9월 4일. 10일 과세 뭘 팔았다고? 기계. 그 다음에 얼마에 팔았다? 800만원. 부가세는 80 나오잖아. 그 다음에 거래처는 어디다가 팔았어요? 민영.
그리고 전자 1번 분개 혼합. 그리고 지금부터 기계를 팔았지요. 대변에 무슨 장치?
기계장
기계장치 취득원가 불러줄래요?
1억
2천만원. 취득원가 불러줄래요?
2천만
2천만원. 여기서 빼는 거 차변에
감가상각
다음 이 기계장치 다음 번호 207번 쓰면 되지요? 감가상각 누객 불러 시작.
감가상각
아니 금액을 부르라고.
900
900만원 됐나요? 이제 차변에 돈 받는 방법. 내가 돈 받을 거 800만원에 팔았으면 880만원 받아야 되지. 880만원은 무슨 예금으로 받았다?
보통예금
차변에 보통 예금 880만원 맞나요?
네.
880만원. 내가 할 거 다 했어. 그런데 마이너스가 떴나요?
네.
여기 바로 손실일까요? 이익일까요?
손실
차변의 유형자산 처분 손실. 다시 무슨 손실?
유형자산 처분
유형자산 처분 손실. 요 연습 무진장 많이 해야 돼요. 알았어요? 완전히 수달할 때까지 연습하셔야 됩니다. 다음 예, 3번 들어갑니다. 제조부서에서 사용하기 위한 컴퓨터를 구입했습니다. 컴퓨터는 비품이고요. BC카드로 결제했다. 여러분 카드 과세 57 맞나요? 10월 31일로 갑니다. 10월 31일로 57 카과 뭔품? 비품 들어갔고, 자, 부가세를 포함한 금액으로 입력한다. 그치? 217만 8천원 나눠주고 있네요. 거래처는 어딥니까? 프라엘전자. 프라엘전자고 신용카드는 무슨 카드이나요? BC카드고, BC카드 맞나요? 오케이. 그 다음에 분개유행은 카드가 편하지요? 카드로 해주시고, 원재료가 아니라 이거 다 같이 뭔품?
비품
비품으로 바꿔주시고, 그리고 분개가 맞는지 미지급이 맞는지 확인하고 거래처는 자동으로 바뀌어졌으니 행복한 표정만 지으면 돼요. 됐습니까? 다음으로 넘어가도 되나요? 다음 4번. 제품을 판매했어요. 제품을 판매하고 세금계산서 동그라미 유형이 나왔다. 그치요? 자, 8월 1일에 계약금을 제외한 나머지, 계약금을 제외하고 밑줄짝 제품을 팔기라고 돈을 먼저 받았으면 다같이 무슨 금? 선수금이라고 적어놔. 다같이 무슨 금? 그러면 유형은 11과세라는 건 아시죠? 다음. 너무 빠른가요? 괜찮죠? 예, 11월. 이제 우리는 기출문제 시험 문제 푸는 거니까 11과세, 그리고 제품 얼마에 팔았나요? 1,500만원인가요? 1,500만원. 거래처는 어딘가요? 동해상사. 전자가 맞고 붕괴 유형은 혼합이 맞고, 그리고 여러분 제품 매출은 맞고요. 차변이 다 돈 먼저 받은 거 무슨 금이라고 불러? 선수금이 얼마가 있다 그랬어요? 선수금 나왔나? 8월 1일에 일반전표 가갖고 요것도 찾아야 하네. 8월 1일 일반전표 클릭. 8월 1일 선수금 대변에 지금 100만원 있죠? 요 대변에 있는 걸 이제 차변에 정리합니다. 100만원만 확인하고 옵니다. 선수금 차변에 100만원이라고 쓰고요. 차변에 이제 그거 빼고 나머지는 전부 다 뭘로 받았다? 보통예금으로 받았다. 그치? 다 같이 무슨 예금? 차변의 보통예금 1,550만원이 맞나요? 1,550만원 맞나요? 오케이, 엔터 치고 넘어갑니다. 다음 5번 연말 선물용. 요거 별 표시 치세요. 요거 어려운 문제야. 제품 동그라미, 제품을 여러분 거래처에 제공했다. 선물로 제공했어요. 접대비인데, 자 여러분 다 같이 12월 1일 날 일단 와요. 12월 일반 전표가 아니라 매입매출 전표로 와야지. 자 여러분 잠깐만, 이게 이제 뭐냐 이 말이지. 여러분 선물을, 제품을 팔지 않고 다른 용도로 썼지요. 제품을 원래 팔아야지요. 제품을 팔아야지 팔지 않고 다른 용도로 썼잖아. 그쵸? 제품을 판매하지 않았어요. 요건 접대를 샀죠. 접대. 맞아요? 여러분 요거 매입과 관련돼요? 매출과 관련돼요? 매입도 아니죠. 매입하면서 세금 계산서가 나와야 불공이거든요. 불공하고만 헷갈리는데 요거 불공 아니에요. 판매 목적이 나오면, 제품이 상품이 나오면 불공 아니라고. 요것은 여러분 팔아야 하는데 팔지 않고 다른 용도로 사용했어요. 증빙도 없어요. 제품이 없어졌죠? 무증빙, 증빙이 없어. 제품이 없어졌어. 무증빙, 무증빙. 14건별이라고 적어놓으세요. 14건별. 간주공급이라고 들어보셨죠? 공급으로 간주한다. 간주공급. 사업상 증여, 사업상 증여, 간주공급. 이것은 14건별입니다. 14건별. 유형이 14건별. 공급 대가로 입력한다. 부가세 포함한 가격으로 입력한다. 여기서 14건별. 자, 시가가 부가세 포함해서 88,000원 나왔죠?
자, 여러분 요거 어렵네. 유형은 14건별로 들어갑니다. 12월 1일 14건별. 그리고 여러분 요거 뭐예요? 선물인가요? 선물? 선물. 부가세 포함해서 시가로 88,000원을 입력합니다. 엔터. 그러면 여러분 부가세가 8,000원이 나와요. 부가세가 포함해서 88,000원이잖아. 그러니까 8,000원 나오게 하려면 88,000원 입력해야 되는 거예요. 거래처 우진인가요? 우진. 그 다음에 전자세금계산서가 아니고 여기다가는 혼합 쓰세요. 혼합. 자, 여러분 제품 부가세 예수금은 나왔죠? 맞나요? 부가세 예수금이 얼마 나왔어요? 지금 8,000원 자동으로 떴죠? 맞습니까? 그 다음에 뭐가 제품 매출한 거 맞나요? 매출한 거 아니죠? 제변에 제품이라고 쓰세요. 없어진 건 맞죠? 제품이 얼마 없어졌어요? 자, 잠깐만. 요거 우리 회사 제품 원가가 없어진 거예요. 원가가. 원가 얼마짜리야? 5만원으로 써야 돼. 5만원. 원가 얼마라고? 5만원으로 수정. 그리고 잠깐만. 요거 있잖아. 제품이 없어지면 적요 8번을 걸어야 되는데 여기 적요칸이 여기 있죠, 여러분. 여기 적요칸에 제품이 나갔는데 없어졌는데 이유가 적요 8번을 걸어줘야 돼요. 8번 타 계정으로 대체. 요거 반드시 걸어줘야 돼요. 적요 8번. 요거 안 걸으면 안 돼. 그 다음에 차변에 요거 다시 무슨 비라 그랬어? 접대비 800번대 접대비인가요? 오케이, 800번대 접대비. 그러면 잠깐만, 이 접대비가 어떻게 되냐면 부가세 8,000원과 요건 시가야. 그 다음에 제품 5만원짜리 원가 두 개를 더하면 58,000원이 접대비가 된다는 거예요. 이거 상당히 어려운 문제인데 다시 한 번만 해볼까 여러분? 잠깐만. 자, 여러분 다시 한번 해보자. 자, 여기다가 자, 여러분들은 보기만 해. 다 같이. 자, 증비 없다. 무증비. 유형이 뭐다고? 14 건별 간주공급이니까. 다음에 선물이라고 쓸게요. 선물. 다음에 88,000원 시가로 한다. 다른 사람한테 팔았으면 시가로 팔 거 아니에요? 88,000원. 거래처는 우진 그대로 쓰고요. 그 다음에 혼합 3번. 그리고 여기다가 부가세가 자동으로 나왔고 여기다 제품 매출한 거 아니고 다 같이 뭔품?
제품 얼마짜리 원가가 얼마? 5만원. 그리고 나머지 차변에는 접대비인데 접대비는 얼마가 나온다? 58,000원이 나온다. 이렇게 됐습니까? 자, 여러분 이것은 밑에 있는 건 삭제 내가 시킬게요. 나중에 조회하면 또 안 맞을지 모르니까 정확하게 시험 보는 것처럼 알았습니까? 오케이. 다음 6번 들어갑니다. 일부 원재료를 수입하고 있다. 원재료 수입 통관 비용을 현금으로 지급하고 다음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받았다. 여러분, 자, 이것은 일부 수입하고 있다 해서는 자, 원재료를 통관 비용. 그러면 이것은 통관 비용하고 운송료가 이렇게 있네. 이것을 다 같이 원재료라고 써놓으세요. 통관 수수료, 운송료 다 같이 동그라미. 요거 두 개 더하면 얼마야? 47만원 나오네. 자, 요것은 47만원, 원재료 47만원입니다. 자, 다 같이 여러분 51 과세. 자, 원재료를 51번. 여러분 여기가 세금 계산서가 나왔죠? 수입 세금 계산서가 아니에요, 여러분. 수입 세금 계산서가 아니라고. 51 과세. 전자세금 계산서예요. 매입하고 세금 계산서예요. 51 과세. 다 같이 유형이 몇 번이라고?
51.
51 과세 들어갑니다. 50, 15, 12월 10날 51 과세. 그리고 여기다가 원재료라고 쓸까요? 원재료. 자, 이게 수입세금이 나서 보니까 47만원. 그러니까 47,000원이 부가세가 나와 상단에 결정되고, 상대 거래처는 어디입니까?
에이스.
에이스, 여기 공급자가 에이스 국제운송이죠? 여기다 에이스 전자 1번, 분개 유형은 혼합. 원재료가 47만원 맞나요? 더하니까 47만원 맞네요. 그리고 여러분 뭐 요거 돈을 뭘로 지급했습니까? 현금으로 지급했다고 나왔네요. 현금. 자, 여기다가 현금으로 지급했다. 대변에 현금으로 지급했다. 대변에 현금. 이렇게 해서 51만 7천원. 아, 여러분 이번에 상당히 어려운 횟수였습니다. 문제 4번은 잠시 쉬었다 갈 거예요, 여러분. 여기까지 여러분 다시 연습 좀 해야 되겠습니다.